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.
안녕하세요, 파크골프 가족 여러분. 백 세 시대 파크골프로 건강하게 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공 두 개를 쳤는데요. 첫 번째 공이 안 들어갔어요. 두 번째 공은 들어갔죠. 안 들어간 공은요, 어떤 부담감을 가지고 쳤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공은 이제 뭐 이 팔꿈치를 좀 붙이고 공하고 채하고 좀 일체화 시킨다는 마음으로 공을 쳤습니다. 그런데 지금 첫 번째 공처럼요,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제가 못 넣었어요. 얼마나 안타깝습니까? <laughs> 아, 정말 티샷 멋지게 했는데 짧은 일 점 오 미터 꼭 넣어야 될 거리를 못 넣어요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짧은 거리는 약간 좀 뭐랄까, 어, 경시한다 그럴까요? 아, 좀 쉽다. 어, 그 짧으니까 넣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어요. 세컨 샷, 그 다음에 뭐 좀 롱홀에서는 세 번째 샷에 붙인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붙여 놓는데, 그것이 한 일 점 오 미터 약간 내외가 걸릴 가능성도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것을 꼭 넣으면 좋겠지만 못 넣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그 연습을 좀 등한시 하시지 않나 싶어요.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막 사, 오 미터 거리를 많이 연습하세요. 좀 먼 거리. 근데 확률적으로 사 미터, 오 미터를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확률보다는 확률은요 좀 떨어져요. 어떻게 사, 오 미터를 이렇게 퍼팅할 때마다 넣을 수는 없거든요. 확률적으로 안 됩니다. 근데 일 점 오 미터는요 짧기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원퍼팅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연습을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짧은 퍼팅은 아유 짧으니까 뭐 오케이 받든지 그냥 툭 치면 들어가겠지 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연습을요, 앞으로 연습을 일 점 오 미터 내외로 연습하세요. 일 점 오 미터면요 성인 발걸음으로 두 걸음이거든요. 두 걸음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연습을 통해서 내 것으로 좀 만드시기 바랍니다. 확률적으로 먼 퍼팅보다는요 내가 완전하게 넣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것을 넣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이 이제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거리에 왔을 때 어떤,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느냐, 이렇게 하세요.
깃대를 볼 수 있어요. 평지 상황. 평지 상황이면 당연히 가운데를 보셔야 되죠. 그런데 평지가 아니다 그러면, 평지가 아니다, 약간 위다, 여기가 경사가 위로 졌다 그러면 이쪽, 이쪽을 보는 건 아시죠? 또 이쪽이, 이쪽이 오르막이다, 이쪽을 보셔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치시는데 지금 평지다라는 마음으로 어, 공을 치실 때는 깃대를 봐야 되겠죠, 당연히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세거든요. 자세를 하실 때 어떻게 하느냐 하면, 보통 우리가 쓰는 대로 쓰세요. 딱 서가지고 쓰시는 대로 딱 쓰세요. 딱 썼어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, 팔 꿈치를 붙여줘야 돼요. 내 몸하고 일체화 시키셔야 돼요. 그냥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대충 그냥 툭 치면 들어가겠지. 그런데 안 들어가요. 머리도 고정해야 되는데 머리도 지금 움직였죠. 그러니까 이 몸하고 나하고 채하고 팔하고 이렇게 일체화 시킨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공 딱 보고 어디를 어느 쪽으로 칠 것인가를 딱 보시고 목표 방향을 설정했으면 딱 자세를 섰습니다. 서고 나서 공을 딱 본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 몸하고 딱 일체시킨다는 마음으로 쳐주세요. 자, 제가 치고 나서 조금 멈춘 거 보이세요? 치고 나서 이렇게 바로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하나, 둘 정도 자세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. 이게요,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짧은 거리 이렇게 딱 치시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런 분 계세요. 자, 쳐, 친다고요. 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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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치자마자 막, 아, 들어갈 것인가 안 들어갈 것인가 이렇게 되면 공이 가다 말아요. 아니면 삐뚤어 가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팁은 뭐냐면요, 여기서 어, 이렇게 높게 높게 치는 게 아니고요. 여기서는 테이크백을 좀 낮게 가져가세요. 조금 낮게 낮게 가져가시고, 또 그 다음에 이, 이걸 길게 팔로우스루를 길게 끌으시면 안 돼요. 골이 짧기 때문에 길게 이걸 팔로우스루를 가져가지 마시고요. 낮고 짧게 해주세요. 그래서 탁 치고 그대로 좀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어드레스 하시고 나서 양팔 꿈치를 붙여 붙이고 테이크백은 낮고 낮고 예, 낮고 짧게, 팔로우 짧게, 팔로우 짧게. 자, 그 다음에 다시요.
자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자, 정리할게요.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수직 수평이 돼야 됩니다. 홀컵하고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. 열리거나 닫히거나 하면 안 됩니다. 일 점 오 미터는요, 짧은 대신 방향성이 되게 중요합니다. 짧은 대신 방향성이 중요하다. 열리거나 닫히면 안 된다. 그 다음에 테이크백 낮고 낮게 간다. 낮게 가고 임팩트 하고 나서 짧게 갑니다. 정리되셨죠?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점 오 미터 내외를 뭐 어디서든지 연습하세요. 자꾸 연습해 보세요. 연습을 너무 안 하세요. 짧은 거리일수록 얕보지 마시고요. 짧은 거리일수록 계속 시간 나는 대로 연습을 하시면 일 점 오 미터 퍼팅 쏙쏙 들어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어, 응원하겠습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을 무럭무럭 <laughs> 받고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